반갑습니다. 민쌤입니다. 자, 오늘은 2025년 갑신월 8월 운세 음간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정 기신계 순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을목일간분들은 이제 을사년에 이제 네이클로버가 뭉탱이로 이제 뭉쳐져 있는 상황인데, 요런 경우 같은 경우 자리 싸움이라든지 뭐 요렇게 될 수도 있지만, 이 비견이 이제 사화를 목생화를 하고 들어왔죠. 혼자서는 굉장히 역부족의 상황이기 때문에 함께 목생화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갑신월 같은 경우는 이제 갑이라는 것은 뭐 겁재도 되지만 새로운 시작이죠. 새로운 시작이다. 그리고 을이 갑을 보면은 이제 등락의 갑을 할 수가 있다. 이게 뭐냐면은 누군가의 도움이 생기고 귀인이 생긴다. 귀인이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동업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제 겁재가 이제 편관을 깔고 들어왔기 때문에 능력자다. 능력자고 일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함께 이제 일을 도모를 하거나, 아니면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직장 상사가 들어오는 것이죠. 이 사람이 나를 도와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런 경우를 이제 뭐 을이 갑을 보면 이제 등락의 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일이 벌어질 수가 있고, 일단은 정관이 이제 지지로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뭐 직장 변동이 일어날 수가 있고, 일단은 신자진의 첫 글자이기 때문에 이제 수운동의 시작이죠. 어떤 뭐 새로운 뭐 공부를 한다든지 뭐 이런 인생에 관련된 일을 가담을 할 가능성이 있고, 일단은 뭐 사신형, 사신합이 들어오죠. 예. 이 관성을 이제 함께 공동 프로젝트로 진행을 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신형, 사신합, 형이 되는 같은 경우는 이제 소송이나 이런 걸로도 연결이 될 수가 있고, 합은 애정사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뭐 연애운 같은 경우는 이제 을목일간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남자분들도 이제 편관이 들어오기 때문에 연애, 자식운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정관이 들어오는데, 사신합, 상관과 이제 관성이 합을 하기 때문에 결혼, 애정운이 이제 활짝 열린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정화일간 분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화일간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을사년에 편인, 지지로 겁재가 들어오는데, 이 겁재가 이제 나의 근이 되어준다라는 것이죠. 예. 버팀목이 되어줄 수도 있다. 뭐 본인 사주에 이제 겁재가 나쁘게 작용을 하는 경우는 이제 이 겁재가 굉장히 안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고, 신약 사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겁재가 이롭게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천간으로 이제 인성 혼잡의 상황입니다. 인성 혼잡. 이게 뭐냐면 정신적 스트레스. 이게 목다화식으로 이제 불이 꺼진다라는 말은 소화가 안 됨으로써 인해서 생기는 이제 그런 문제, 정신적 질환이라든지 공황장애, 스트레스, 우울증 이런 걸로 해서 약을 복용한다든지 이런 분들이 갑진년에 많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땅바닥으로 겁재가 이제 목다화식을 막아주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작년 갑진년보단 그나마 좀 낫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겁재가 이제 갑신월에는 이제 사신형이 이제 이루어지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겁재랑 돈 문제 같은 게 일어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소송이라든지 돈 문제로 일어난 소송, 혹은 겁재를 이용해서 돈을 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내가 화극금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겁재가 들어와서 화극금을 이렇게 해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연애운 같은 경우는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겁재랑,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겁재랑 이제 삼각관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인성 과다의 상황이기 때문에 연애가 사실 매끄럽지 않고 이제 신중에 이제 이 임수가 장생을 했기 때문에 새로운 인연이 슬금슬금 올라온다 이렇게 요 정도까지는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기토일간 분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토일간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을사년에 편관, 지지로 정인이 들어오는 것이죠. 정인이 이제 조금 문제가 되는 게 질병 노출을 좀 조심해야 된다. 기토일간 분들 같은 경우 내년 병오년에 이제 건강상의 문제라든지 이런 거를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계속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월 운세를 할 때마다. 일단 갑신월 같은 경우는 뭔가 새로 새 출발이죠. 갑기합이 되는 거죠. 갑기합으로 묶이는데 이제 직장이동수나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명예상승도 볼 수 있지만 내가 이 합으로 묶이는 바람에 벗어날 수 없는 상황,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 여자라면 어떤 남자 집착을 함으로 해서 내가 이 남자에게 벗어날 수 없는 상황, 그런 상황들이 일어날 수가 있고, 이제 관살, 혼잡의 상황이기 때문에 직장이동수 혹은 회사 간판이 바뀐다든지 명함이 바뀐다든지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일단은 관성이 들어오기 때문에 감투 발전에 목숨을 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정인이 이제 이 상관을 극을 하기 때문에 건강 문제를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이렇게 이런 대사질환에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신형은 이제 수술수도 됩니다. 예, 수술수 이런 걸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된다. 연애운 같은 경우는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 관성이 들어오기 때문에 연애가 매끄럽다고 볼 수가 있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관살 혼잡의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저렇게 관살 혼잡이 있으면은 연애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예. 남자 만나기가 겁이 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쉽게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는 게 아니라 남자 만나는 게 두렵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자, 이제 신금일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금일간은 이제 을사년 편재, 지지월에 정관이 들어오고, 갑신월에 이제 갑신월인데 정재, 겁재가 들어오죠. 지지로. 천간으로는 재성혼잡의 상황이다. 재성혼잡. 뭐 일이 많다라고 봐야 되겠죠. 감당하기 힘든 일을 시킴으로 해서 내가 굉장히 곤욕을 치를 수 있지만, 땅바닥에 이제 겁재가 들어와서 이 재성을 함께 극을 해주기 때문에 그나마 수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겁재가 들어와서 재성을 이제 훔쳐간다기보다는 겁재랑 함께 하기 때문에 내가 조금 힘이 덜 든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혹은 나쁘게 발언을 할 경우는 정관이 이제 겁재를 형을 하죠. 사신형, 화극금을 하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소송에 휘말린다든지 겁재와의 이제 시비, 다툼, 요런 거를 이제 봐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자라면은 이제 뭐 정관이 이제 겁재랑 합을 해버리기 때문에 겁재랑 정관이 붙어 먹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남자가 다른 여자를 쳐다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혹은 이제 남자를 뺏긴다. 내가 사귀고 있는 남자가 다른 여자를 쳐다보고 있다. 요렇게 볼 수, 내 남자가 이제 겁재랑 이렇게 합을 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요런 삼각관계, 애정사 요런 걸 자세히 봐야 되겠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재성 혼잡의 상황이다. 만날 여자가 이리저리 많기 때문에 이 여자 저 여자 찝적대다가 한 사람도 제대로 못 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정신 차려야 된다. 갑신월에 들어오는 저 갑이라는 여자는 겁재를 깔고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상 남자가 있는 여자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아무 여자한테나 껄떡대면 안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이제 끝으로 이제 마지막 계수일간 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수일간 분들은 이제 을사년에 이제 식신이 들어오고 사화, 정재죠. 조금 감당하기 힘든 일을 하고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을사년에 식신생재를 하는데 내 힘이 붙인다라고 봐야 되겠죠. 을 가지고 저 사화를 목생활을 하기에는 좀 버겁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갑신월 같은 경우 뭔가 새로운 시작이거든요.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는데 사업 쪽으로 눈을 돌릴 가능성이 있겠죠. 계수일간 분들은 이제 신유술 해자 쪽으로 가니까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상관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어떤 주변에서 유혹이 들어오겠죠. 상관은 어떤 유혹입니다. 이거 한번 해볼래? 이런 식으로 제안이 들어옴으로 해서 뭔가 내가 이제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새로운 아이템을 가지고 저 정재라는 걸 목생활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 식상혼잡의 상황이기 때문에 내 일이 하고 싶다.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 되겠다. 그런 걸로 인해서 굉장히 바빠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나도 내 일을 해보고 싶다. 그리고 지지로는 재극인이 일어나죠. 재극인. 재극인이라는 것은 이제 뭐 부동산, 매도, 매수 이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혹은 이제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자격을 부여한다. 뭐 내가 학원을 하고 있는데 뭐 이렇게 그 학원을 하기 위한 자격을 갖춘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나의 자격을 공식화하겠다라는 것이죠. 뭐 부동산 이제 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이제 뭐 따려고 이렇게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돈을 써서 인성을 가져오는 뭐 그런 논리라고 봐야 되겠죠. 어쨌든 이 상관 달이 상관 달이기 때문에 어떤 외부에서 어떤 제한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애운 같은 경우는 식상의 천간이 떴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도화로 볼 수가 있습니다. 도화. 땅바닥에 자오묘유가 도화가 아니라 식상이 천간에 드러났을 때 이것이 이제 인기로 발현이 되고 너 요즘 많이 이뻐졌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가 있겠죠. 그럼으로 해서 인기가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2025년 갑신년 을정기신계 일간분들 8월 운세를 간단하게 이제 봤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